풍요의 기쁨이 가득한 바다. 만선의 꿈을 실어 나르는 어선은 어업인들의 생계가 달린 움직이는 일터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그동안 어선에서 어창이나 어구를 실을 자리는 커지고 선원이 안전하게 먹고 쉴 공간은 부족했는데요. 그래서 지난 이천이십 년 정부가 시행한 표준어선형 제도, 최근 삼 년 새 달라진 조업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장님.
예, 반갑습니다.
네, 검사 시작할까요?
예, 감사합니다.
네. 이 배는 이천십칠 년도에 건조되었고 작년에 표준어선으로 편입해서 들어온 근해 연승어선입니다. 표준어선은 원래 정해진 허가 톤수에서 복지공간, 휴게실, 선원실, 화장실 등을 톤수에 산입하지 않고 복지공간으로서 선원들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추가한 어선이고, 또 거기에다가 안전성 기준을 추가해서 안전을 확보한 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배 뒤쪽으로 어창 부분 같은 것을 더 빼서 어획 물량들을 더 불법으로 증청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뒷부분을 추가적으로 검사하고 있습니다. 화장실 한번 볼까요?
아, 예.
네, 그 복지어선에서 필수적인 요소인 화장실, 선원실들이 잘 운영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꼼꼼하게 검사하고 있습니다. 사이렌도 한번 올려볼까요? 장등.
장등이 제가 어제 들어오면서 저기 서 있, 어디가 곧바로 수리하겠습니다.
아, 장등이 안 들어와요?
예.
예, 이거 검사 끝나기 전에 바로 하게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선장님, 여기 문창호 어획물 적재 가이드예요. 그 지난번에 우리 경사시험 하면서 그 나온 내용으로 정리해놨어요. 권여는 영 점 삼이에요. 지난번에 V 표시한 데 있잖아요. 안전기준선. 그 위치까지만 물건 실으면 안전하다라는 의미거든요.
아,
안전기준선은 배에 물건을 실었을 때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안전기준선으로서 그 이상으로 물건을 싣게 되면은 배 복원성에 안정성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그 선만큼은 지켜달라고 꼭 말하는 안전기준선입니다. 만재 입항 상태일 때, 부분 만재 입항일 때 일 점 사 톤에다가 이렇게 각각 어부들이 있고요. 이렇게 숙지해 주시고 꼭 운항할 수 있도록 해서 도타실에, 선장님실에 붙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아,
요 앞에 장등은 수리해 주셔야 되고요.
예, 예.
여기 지금 배 모양도 위치대로 잘 있었고 구명 뗏목도 잘 있었고요. 네, 좋습니다.
넓어진 선원실은 하루의 고단함을 달래고 그리운 가족의 안부를 묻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Tàu này tôi làm việc rất tốt và phòng tắm và phòng vệ sinh rất uh, sạch sẽ và ngăn nắp. Công việc trên tàu này rất ổn và thoải mái.
모든 음식이고 따뜻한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좋고, 뭐 화장실이고 샤워실 이런 게 모든 게 다 우리 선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표준어선형 제도가 시행된 최근 삼 년 동안 전체 건조 어선에서 표준어선은 총 사백십칠 척으로 삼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공단이 수행한 표준어선형 어선의 도면 승인 건수도 해마다 증가해 삼천이백여 건에 이릅니다.
낚싯배로도 표준어선은 인기입니다. 일반 낚시객에게 휴게실 같은 복지 공간을 잘 갖춘 데다 선박의 안전성까지 높인 어선은 그 어떤 선박보다 편안하고 든든합니다.
선장님! 한나오 선장님! 어, 안녕하세요. 이 낚싯배는 이천십팔 년도에 연안 복합어업으로 건조된 어선이고요. 표준어선형으로 적용된 거는 작년에 적용되어서 대략 일 년 정도 지난 표준어선형의 어선입니다. 구명 설비 이런 거는 확인을 했으니까 우리 효력 시험하고 전체적인 이제 그 표준어선 적용한 후에 어, 변경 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정도 확인을 할 거예요. 화장실 작동 잘 되나요? 예, 한번 열어봐 주시겠습니까? 예, 깨끗하고, 예, 치수 영 점 칠팔 저희 도면 상태랑 동일합니다. 휴게실 좀 보겠습니다. 네. 구명조끼 확인하겠습니다. 깨끗하게 잘 비치가 되어 있고요. 이 팽창식 구명조끼는 카트리지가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효기간 잘 확인하시고 수시로 확인해서 갈아 주셔야 됩니다.
선박을 타보면 복지 공간이라든지 좀 부족해가지고 뭐 식사하고 잠시 쉬려고 하는데도 좀 불편하거든요. 근데 저 배 같은 경우는 복지 공간이 잘 돼 있고 확인해 보니까 표준 어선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쉬기도 좋고 낚시하기도 아주 편안한 배인 것 같습니다.
손님들이 휴게실하고 화장실 이게 갖춰져서 편하고 좋다고 하시고요. 그리고 배 안정성은 많이 늘어나서 좋습니다.
같이 검사해 보니까 배는 잘 유지가 되고 있고요. 다만 이제 구명조끼 같이 중요한 물건은 안쪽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카트리지 유효기간 잘 확인하시고, 예, 안전운항 하시고요, 선생님.
네, 네, 확인하겠습니다.
또 뵐게요.
알겠습니다.
예.
다음에 봬요. 조심해서 가세요.
어, 수고하십시오.
네.
어선 안전과 복지의 새로운 기준, 표준어선형 제도, 어민의 안전과 행복을 실은 만선의 꿈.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이 언제나 함께합니다.